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건설 시공예정인 오산 고현동의 분양 전환형 10년 민간 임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헤스티아의 입지는 경기도 오산시 고현동 78번지 1원 17,000여 평에 들어섭니다. 주거지역으로는 오산시 최고위치이며 오산시 개발계획 중심지에 위치합니다. 이마트 1.5km 거리이며 주민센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행정기관 및 편의시설의 밀집지역입니다. 일군 브랜드인 현대건설이 시공예정으로 지하 2층 지상 29층 8개 동 775세대 초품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전 세대가 국민 평형대인 34평형 84A, 84B 타입으로 지어집니다. 청약통장이 필요없이 누구나 가능하며 10년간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등의 세금 없이 임대로 살다가 10년 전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매가 가능하고 임대를 주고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시세 차익 볼 수 있는 투자처이기도 합니다. 현대건설이 짓는 분양전환 임대 아파트인 오산 고현동 헤스티아 아파트는 현재 사전 고객 접수 중에 있습니다. 상담 및 방문을 원하시면 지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